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혼여행티비 신혼여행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지금 비행기 리뷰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비행기는 부산에서 오사카까지 T'way항공 보잉 칠삼칠 다시 팔백인데요. 자, 그렇다면 솔직한 리뷰 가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티웨이 보잉 칠삼칠 다시 팔백 탑승하고 있습니다. 와, 부산 김해국제공항입니다. 네, 티웨이 보잉 칠삼칠 다시 팔백 탑승합니다.
네, 이일편입니다. 네,
와, 위에 천장 예쁘네요. T'way항공 보잉 칠삼칠 다시 팔백의 모습입니다. 나인 비, 나인 비, 여기가 제 자리가 되겠습니다. 좌석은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앞을 보자면 왠지 쓸모없는 뭔가가 있고요. 여기 시트 포켓에 이렇게 잡지들이 있고요. 여기는 넓은 트레이 테이블 아닌 것 같지만 뭐 어느 정도 기내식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자면 따로 시트 포켓은 없어요. 밑에 카타르항공처럼. 그리고 여기 legroom은 뭐 저가항공사 치고는 뭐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옷걸이 같은 게 없네요. 여기 이런데. 아, 어, 한 시간 정도 비행이니까 뭐 이 정도 좌석이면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여러분, seat recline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이게 많이 안 넘어가네요. 이 정도가 최대인 것 같습니다. 자, 어, seat recline은 좀 보통이고요. 그다지 많이 뒤로 넘어가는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륙합니다. T'way항공 보잉 칠삼칠 다시 팔백 오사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행기 떴습니다. 옆에 친구들이 다 무서워하고 있어요, 지금. 네, 여러분 이륙하자마자 물이 제공이 됩니다. 아, T'way항공 생각보다 서비스가 좋은 것 같네요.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여러분 이제 여기 시포켓에 있는 잡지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샵 뭐 많이 파네요. 그런데 다 돈을 주는 거라서 저는 안 먹겠습니다. 그리고 위생봉투, air sickness bag도 있습니다. 잘 돼 있네요. 그리고 티웨이 잡지가 있습니다. 티웨이가 가는 데인가 봐요. 꽤 많이 가네요. 그리고 기내 면세품. 부산에서 일본 가는 비행기에서는 기내 면세품을 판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화장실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역시 저비용사답게 화장실이 작네요. 기저귀 채울 수 있는 공간도 있긴 있네요. 종이수건도 있고 이렇게 씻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여러분, 지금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오늘 비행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녕.